벌써 오월 십사일이죠. 오월 십사일에 이미 이 민주당 이재명 떨거지들이 이미 계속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직위원 판사를 물어뜯고 음해하고 이때부터 판을 벌리고 있었거든요. 기억나잖아요. 이 직위원 판사 술접대 룸사롱 출-, 이 출입구 내부 사진. 이거 지금 다 가짜로 드러나서 지금 이거 아예 꺼내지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 대해서. 자, 그리고 서영교, 서영교. 저는 정확하게 제보를 받았는데, 어? 갑작스럽게 파기환송을 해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국무총리와 사전 모의했다. 어? 저는 정확하게 제보를 받았다. 그래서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이거는 천대엽 개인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이 법사위에서의 그 질의응답이면요, 사전에 이 질문을 줍니다. 그러면 천대엽 행정처장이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물어본 거예요. 응? 당신 그 선고 때리기 전에 한덕수 만난 적 있냐? 그래서 천대엽 법원장이 아니라는 확답을 받았기 때문에 하늘이 두 쪽 나도 대법원장님 그럴 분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잘 알지만 천대엽이는 이건 좌파입니다. 좌파. 천대엽은 좌파예요. 조희대는 대법원 내에서도 가장 우파인데 좌파인 천대엽이 보더라도 이미 그 당시 조, 조희대는 누구도 안 만나고 있었고, 아 그리고 사실 조희대라는 사람은 원래부터 이 사람을 안 만나는 걸로 유명한 인간이에요. 사실은. 그걸로 이제 이 강직함을 좀 인정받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조희대를 비판하는 사람은 저 사람 당신은 똑바로 판결하고 다 좋은데 대법원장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할 때 못해가지고 결국 판을 끌고 못 가지 않았냐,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처박혀서 이 판결만 연구하다 보니까 강한 리더십으로 법원을 끌고 못 가서, 그래서 어떤 사태가 벌어졌습니까? 아니, 이재명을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 파기 환송이면 게임은 끝난 거거든요. 이거는 게임 끝났잖아요. 근데 이게 고법에 가서 이 이재명의 줄 서는 거 어용판사, 태블릿 일 심 판사였던 건 박주영 등등 어용판사들이 이재명의 줄 서면서 재판을 깨버리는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 아닙니까? 이런 걸 갖고 조희대를 비판을 많이 한다고 법측에서. 이 사람은 뭐냐, 누구 만나서 뭐 술도 사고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니냐, 사람이 대법원장까지 하려면은. 그런 걸 안 하니까 자기는 똑바로 판결 내렸는데 파기 재판도 안 돼, 고법도 이재명한테 줄 서, 이게 뭐냐 이거, 이 사람 잘한 게 뭐 있냐. 그럴 정도로 사람을 안 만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조희대에 대한 음해 공작이 안 먹히는 게 법원 주변의 사람들은 다 아는 얘기거든. 이 사람이 그 시기에 한덕수 만나가지고 이재명은 제가 쳐드릴게요. 그럴 스타일이 아니야. 그럴 스타일이. 어? 그럴 스타일이었으면 임마 이재명이 벌써 죽었지. 그럴, 그렇게 능수능란하게 처리할 수 있었으면은, 예를 들면은 걔네들 고법 육 부 아니에요. 고법 육 부. 그러면 대법원 뭐 조희대든지 뭐 조희대가 잘 아는 누구 하나 그쪽 보내가지고 야 너희들 이번에 빨리 이재명 날려. 이재명 날리면 내가 너희들 어 승진해줄게. 뭐 그렇게 하던지. 어? 결국 어떻게 됐어요? 이재명은 범죄자로 확정만 내놓고 결국 대한민국은 범죄자가 통치하는 이따위로 만들어 놓은 게 조희대 아닙니까? 결국에는 지금. 어? 그런데 그런 사람을 이제 와가지고 정치꾼처럼 몰아붙이려니까 될 리가 없는 거고. 오늘 이 이제 이 뉴탐사의 박대용 기자가 정확하게 짚었는데, 이걸 이제 제가 보수 매체에다 돌려줬어요. 어, 뭐 서정욱 선배, 뭐 성창경 선배 다 돌려줬는데, 저랑은 좀 다르지. 이제 그쪽 보수 매체, 막 강신업 뭐 변호사 이런 사람들은 뉴탐사를 엄청 까면서 뉴탐사하고 결국 열린 공감티비가 싸우니까 지들끼리 싸우다 터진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저는 그래도 뉴탐사하고 최소 삼 년 이상 태블릿 조작과 청담동 술자리는 정보를 공유하면서 같이 해왔잖아요. 나는 그런 입장으로 볼 때 단순히 뉴탐사가 열린공감티비에 대한 적개심 때문에 터뜨린 게 아니라 이 사람들 볼 때는 이거 싸움 잘못 걸었다 보는 거예요. 조희대를 지금 무너뜨릴 수 있는 공격이 아니거든, 이거. 완전 이거는 한마디로 삽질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자기 진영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이거는 완전 이거는 낚시다. 가짜뉴스다. 이거 더 가면 큰일 난다. 그리고 그렇게 알려줬기 때문에 진영을 넘어서 제가 보수 쪽에 쫙 퍼뜨려가지고 진실이 알려지지 않습니까? 저는 뉴탐사는 그 정도의 그래도 진실에 대한 이 탐구 정신이 있는 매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적시에 잘 했다고 봅니다. 적시에. 그리고 뉴탐사가 아니었으면요, 이거 할 사람도 없어요. 이런 거. 그냥 왜 진영의 이익 때문에 덮어버리지. 뭐 깔끔하게 잘 설명했습니다. 박대용 기자가. 윤석열 파면 사흘 뒤 조희대 한덕수 회동설이 뉴스에 나왔다고 해서 봤더니 부승찬 의원이 국회에서 한 발언이었다. 어? 이를 인용한 엠비씨 뉴스는 그래픽으로 조희대 한덕수 얼굴을 크게 보여줬는데 오른쪽에 두 사람 얼굴은 말풍선으로 가려져 있었다. 자세히 보니 전 검찰총장 정상명 그리고 최은순 내연남, 그러니까 정상명과 김충식을 말하는 것 같다. 정말 부승찬 말대로 사월 칠일 조희대 한덕수가 만났다면 정말 천인공노할 소식이 아닐 수 없다. 다만 조희대는 사법부 수장이고 한덕수는 이제 이 행정부 수장 아닙니까? 만날 수 있지. 어, 탄핵 때 벌어졌으니까 한번 우리 뭐 여러 가지 조율해보자. 다만 이렇게 만나려 그러면은 국회의장까지 포함해서 삼 부가 만났겠죠. 공개적으로.
그래서 만난 것 자체가 문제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정상명이라는 사람 껴있고 김추식 껴있고 이렇게 밀실에서 만났으면은 설사 만나서 무슨 대화가 없더라도 이렇게 공격받으면 한데, 현재 한덕수든 조희대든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 아, 뭐 탄핵 전이고 후고 조희대 한덕수는 만난 적이 없다. 뭐 정상명도 만난 적이 없다. 이 소식은 안타깝게도 지난 오월 십이일 열린공감티비의 믿거나 말거나 뉴스인 윤짜장 썰전. 그러니까 열린공감티비 내에서 그냥 헛소리, 가짜뉴스 막 마음대로 질러대는 믿거나 말거나 윤짜장 썰전에서 마음대로 지들 마음대로 질렀던 거라는 거잖아요. 어? 이건 이 열린공감티비의 정천수 대표는 출처를 취재 첩보원이라고 하면서 어디까지나 주장일 뿐이니까 제발 고소하지 마라. 조희대든 한덕수든 그냥 나 들은 대로 떠드는 거니까 고소하지 마요. 고소하면 그냥 내가 엎드릴게. 어? 그러면서 정천수는 본인 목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제보자 음성으로 조작해서 방송해왔다. 이번 제보자 음성도 음성 변조를 두 번 해서 모르겠을 뿐 정천수 음성으로 보인다. 아, 그거 대단한 인간이네. 자기가 방송하면서 자기가 미리 녹음해놓고 제보 받았다고 이렇게 제보자 목소리를 자기 목소리인데 변조해서. 근데 아까 서영교도 그랬었고 지금 민주당이 제보자의 녹취가 있다 그랬잖아. 그럼 그 제보자 녹취가 뭐야? 지금 박대용 기자가 하고 싶은 게 이거죠. 제보자 녹취가 바로 정천수다. 근데 민주당 어용 기자들은 이 제보자가 무슨 범보수 쪽의 민정 라인이다. 어? 이런 식으로 막 썼거든요. 아니 정천수가 어떻게 보수의 민정 라인이야. 응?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범 촛불 진보 이 좌익 떨거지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준 거죠. 유튜브가 지르고 민주당이 지르고 이걸 갖고 총공세를 펼쳐서 사람 하나 죽이고 권력을 탈취하려는 양아치들, 시정 잡배들의 짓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아마 지금 박대용 기자가 또 하나 올렸는데 여기에 또 김어준이가 개입했다는 거야. 정천수가 지르고 김어준이가 퍼뜨리고 민주당이 받아서 이걸 터뜨리면서 이재명까지 개입해서 이재명까지 이재명까지 개입해서 조희대를 죽이러 갔다. 그랬을 때 이재명 지지 매체인 열린 그, 이, 이 뉴탐사 볼 때 위험하다는 거죠. 위험하다는 거. 내가 봐도 어마어마하게 위험한 짓을 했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clears throat> 마음만 먹으면 이재명 목을 칠 수 있는 대법원장을 향해서 이런 수준의 저질 음해 공격을 했다는 거지. 공격하려면은 조희대가 꼼짝도 못하는 걸 잡아서 제대로 쳐야지, 유튜브 쓰레기들 말 듣고 그냥 그걸 퍼뜨려가지고 공격을 했다는 거는 한마디로 그냥 시, 이 시정 잡배들이란 얘기죠. 범 이재명 집단이라는 게. 난 그래서 뉴탐사가 뭐하러 이재명 같은 인간 지지하는지 모르겠어. 어? 어차피 오래 가지는 못할 건데.
자, 정청래 보세요. 어? 대선 전 조희대 한덕수 회동 이후에 특검. 지금 보세요. 이 작자들이 지금 집권여당의 대표예요. 일개 국회의원이 아니고 이제 집권여당의 대표인데 사법부 수장인 이 대법원장에 대해서 유튜버가 터뜨린 가짜 뉴스 가지고 특검이 수사하라고 막 질러대고, 아니 어제 어제 그 이재명 대통령실에서 뭐 조희대에 대해서는 뭐 퇴진 논의도 안 하였다, 그렇게 국민에게 사기치고 또 똑같은 그 이재명에 줄 서 있는 그 쓰레기들이 똑같은 공격을 해. 그러면 이게 이재명의 뜻이라고 받아들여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파장이 큰 거지. 그냥 정청래 개인 의견이라 그러면 이게 파장이 클 수가 없어요. 그냥 집권여당의 대표라더라도 정청래 원래부터 양아치니까. 근데 이재명이 힘을 얹어줬기 때문에 이게 국가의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고 시스템 무너뜨리니까, 야 그럼 이재명이 끌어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래서 문제가 된 거거든. 그럼 어제 대통령실이 대통령 뜻이 아니라 그랬으면 오늘 싹 다 입을 닫았어야 되는데 친명계 양아치 떨거지들이 똑같이 조희대를 공격을 들어오니까 이건 그냥 이재명의 뜻이구나. 그냥 이재명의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내가 조희대 자르는 거 논의 안 했다 그러니까 진짜 논의 안 한 줄 아냐? 이게 사기꾼 이거. 내가 요거를 찾았는데 이 이동훈 뭐 뭐 한동훈이 뭐 떨궈지니까 뭐 제가 뭐 이 인간 좋아하겠냐만 이게 잘 짚었어요. 대변인 말에서 드러난 대통령 얼굴이야. 어? 이재명 정권의 한미정상회담 후보는 뻥튀기. 역대급 성공이라는 문구는 뻥소리 내면 터졌다. <clears throat> 합의문 필요 없을 만큼 잘 됐다. 그 말을 한 사람은 강유정 대변인인데 대통령실에. 협상에서 블러핑은 있을 수 있지만은 국민을 속이는 거짓말. 상대편을 속이는 게 아니라 국민을 속이는, 아군을 속이는 거짓말. 조국 사면으로 흔들린 지지율을 붙들기 위한 꼼수였다. 대법원장 사태 압박에서는 더 최악이다. 원칙적으로 공감하다던 발언은 한 시간 만에 오독으로 둔갑했고 속기를 삭제했다가 기자들이 항의하니까 다시 올리는 그런 생쇼를 했죠. 뻥튀기, 말 바꾸기, 변명, 책임 떠넘기기, 강유정의 언행은 곧 이재명 정권의 통치 수법이다. 단순한 말실수가 아니라 이게 아군을 속이고 국민을 분열시키고 이간질시키는 이재명의 통치 수법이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강유정 대변인을 자르지 않고 그대로 두는 이유가 여기 있다. 어? 협상 성공이라니 진짜 성공한 줄 알더라. 협치하겠다니 진짜는 줄 알더라. 조희대 안 자르겠다니 진짜인 줄 알더라. 요 이재명식 김부선 뒤통수 치기 사기 수법을 써먹으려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재명이 리모컨하는 대로 말 바꿔댈 수 있는 강유정이라는 푸들 같은 애를 계속 놔둬서 국민을 끝까지 속이고 사기치겠다는 게 이재명 수법이라는 거잖아요.
이 심각한 거죠, 이 심각한 거 이거는. 어? 강유정을 그대로 두는 순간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에게 이렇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앞으로도 꼼수 정치. 꼼수는 좀, 앞으로도 계속 뒤통수 치고 사기치고 국민 속이겠다는 얘기죠. 정말 길거리 직결 처분해야 되는 짓들을 하고 다니는 거죠. 이재명 일당들은 지금. 이게 바로 지금 조희대 사건이야. 조희대 사건. 내일 또 할 겁니다. 내일 또 할 거예요. 오늘 그나마 뉴탐사가 잘 지적해 줬는데도 내일 또 총공격 들어갈 겁니다. 조희대. 그럼 어떡합니까? 응? 그러니까 조희대를 공격하는 이유가 조희대가 임기가 일 년 팔 개월 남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조희대가 고법 동원해서 이재명을 칠 수 있으니까 이게 무서우니까 무조건 조희대를 죽이고 보겠다. 그러니까 이 전쟁은 안 끝나는 거죠. 이거 안 끝나는 거죠. 이거. 이재명이 목이 날아가느냐 조희대가 날아가느냐 둘 중에 하나 날아갔다고 해도 안 끝나는 거죠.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원칙상 삼권 분립에 대한 헌법 정신을 지지하는 국민들이 이재명이 끌어내리고 직결 처분하는 거 말고는 그거 안 하면 안 끝나요 뭐. 그렇게 하면 안 끝나요. 지금 탄핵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이 떨거지들이 쪽수가 많아서. 그럼 이건 네팔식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아마 조희대 쪽에서 난 뭐 조희대가 한다기보다는 이 이재명에 대한 분노한 판사들이 안 되겠다 이놈 치자하고 판결 들어가려면요. 아마 이것들은 또 법을 다 뜯어고칠 겁니다. 지 범죄들 법 다 없애버리죠.